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022년 10월 21일 새벽 5시입니다. 장이 마감했습니다. 제가 그 뉴스레터로, <laughs> 이메일로 여러분, 이메일로 후원자분들한테 제가 이 사진 한 장을 넣어드리고 쭉 글을 남겼죠. 금일 기준으로 옵션 만기 금액은 이거다. 그러니까 이제 장이 끝났으니까 <laughs> 이걸 보여드린 거예요. 장이 시작하는 오늘은 이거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장이 끝났으니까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횡보장이라서 상단과 하단을 발라 먹으면 된다. 상단과 하단. 딱 이 자료를 제가 보냈을 때 대략 이쯤이었어요. 이쯤이었고, 그 다음에 따로 이렇게 카톡으로 연락 오시는 고액 후원자분들은 제가 뭐라고 코치했죠? 이거 이하로 들어가야 된다. 만약에 정 들어가시고 싶으면. 근데 조금 늦게 다 연락 오셔가지고 못 들어가셨죠? 아무도 못 들어가셨어요. 안전지대가 아니라서. 왜 그러냐면 이때 들어갔다가, 이때 들어갔다가 여기 이하 구간에서 들어갔다가 아무리 못해도 여기 3700 내려오면 그때 털면 되거든. 근데 다들 늦게 진입하신 것 같아요. 몇 분이나 이거 진입해서 여기, 자, 이것도 다 짚어드렸죠. 여기서 탁 발라먹고 역으로 내려올 때 발라먹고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피곤해서 올라갈 때 탁 발라먹고 내려올 때는 이때는 그냥 잤어요. 피곤해서. 아유 뭐. 그런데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영국 트러스트가 <laughs> 교체됐습니다. 트러스트가. 그래서 제가 카톡으로 다시 수정 수치를 알려줬죠. 이거 3700 안전지대 아니다. 어? 이거 제가 기준선 이거 더 낮춰야 된다. 이거까지 안전지대로 투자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안 왔죠. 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선은 그날 단타로 발라먹기엔 좋다. 자, 우선 그 다음에 테슬라 보시면 여러분, 자, 이 피보나치를 한번 돌려보세요. 여기를 그냥 고점으로 해서 쭉 역으로 돌려보면 여기 406.15달러를 최고점으로 잡고 테슬라, 그렇게 해서 0.786 이 수치에 이걸 곱해서 곱하시면 319.41달러가 나옵니다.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쭉 이렇게 나와요. 뭐 개인마다 피보나치 돌리는 방법이 다 다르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돌립니다. 딱 돌리니까 정확하게 어디에 딱 멈추냐? 203.49에 딱 멈춥니다, 여러분. 203.49.
테슬라 마의 구간. 근데 이게 만약에 오늘도 장이 떨어지잖아요. 오늘 옵션 만기일이에요. 옵션 만기일인데 첫 번째 시나리오는 숏 커버링이 터진다. 선택을 하세요. 숏 커버링이 터져서 어떻게 되죠? 우리 왜 3월달 옵션 만기일 때처럼 그때 제가 못 맞췄거든요. 역으로 가더라고. 주가 갑자기 폭등하더라고요. 숏 커버링이 터지면서 숏 청산을 하니까. 그 시나리오를 생각하시면 주가가 올라가는데 베팅을 하시면 되시고, 아니야 지금은 대세 하락기야, 그럼 미친 행동이야 그러시면 오늘 주가가 저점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들어가시면 이거 돼요, 이거. 어? 마지막 필살기 월요일에 한 방 더 옵니다. 이때 한 방 더 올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공개적으로 그냥 대충 알려드리는 거예요. 3월달처럼 숏 커버링이 터져서 주식이 갑자기 폭등한다 이러면 롱으로 하시면 되시고, 아니야 그게 아니야, 지금은 대세 하락기야, 그래서 오늘 주가가 내릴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오늘 주가 떨어진다고 해서 들어가시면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부엌칼 가져와서 스스로 목 자르는 거예요. 내가 경고했어요. 저도 미래는 몰라요. 미래는 모르는데 한 80%는 알고 있어요. 80%는 알고 있고, 그거는 후원자분들 다 말씀드렸죠. 나머지 20% 편차값이 뭐가 생길지는 모르지만 이것도 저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옵션 만기니까 이렇게 쳐다만 보세요. 쳐다만 이렇게 보세요. 자, 옵션 만기일은 뭐 하는 날이죠? 고평가된 것을 박살내는 날입니다. 고평가. 지금 고평가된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세요. 무엇인지 한번 보세요. 우선 확실한 건 주식이 저평가된 거는 확실히 맞습니다. 그거는 내 이름 걸고 <laughs> 이야기, 블룸버그 채널 이름 걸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QT를 하고 있지만 후원자분들은 이 무슨 말인지 알죠? 제가 그 강의 영상에 다 올렸잖아요. QT를 하고 있지만, 자, 다가오는 주와 그 다음 주, 지금 두 개 주가 남아 있어요. 몇 주 남았나 한번 볼까? 아, 한 주 남았구나. 아, 이제 한 주 남았네요. 그러면 지금 장 끝났으니까 그거 QT 어떻게 됐는지 제가 분석을 해서 강의 영상 나중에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후원자분들은 그 QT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면 그 다음 주는 QT를 할 것인지 아니면 QT 강도를 알 수가 있겠죠. 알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그 자료 추출하는 게 겁나게 머리 터져서 그렇죠. 자, 그 부분 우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론은 뭐냐? 아무것도 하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laughs> 후원자분들은 강의 영상 따로 오후에 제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면 그거 듣고 참고하시면 될 거고, 후원자분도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나 자신 있어 이런 사람은 뭐 롱으로 뭐 들어가시든지, 혹시나 롱으로 들어가시더라도 단타 하셔야 돼요. 이거 돼, 이거. 숏도 이거예요. 숏도 이거예요. 왜? 오늘 주가 옵션 만기 끝나고 주식이 내리잖아요. 그게 바닥이 아니야. 촥, 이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명심하세요. 이거. 감사합니다.